우와, 저 보셨죠? 야, 여기가 이렇게 동네가 맑아요. 우리 주택 주변으로 전부 다 국유림에 국가보유 토지를 갖고 개발해서 들어오실 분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 주택만 집을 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이 얼마나 희소성이 커요.
오늘 땅집TV가 찾은 귀한 희소 물건을 소개해드립니다. 그린벨트내 청정지역에 주택이 있는 토지, 구하기 힘든 거 아시죠? 여기는 서울에서 35분에서 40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바로 이곳. 넓은 텃밭과 천혜의 자연환경으로 둘러진 우리 주택입니다.
퇴촌면 무수리에 있는 우리 주택 찾아왔는데요. 이 대지 면적이, 이 총 면적이, 토지 면적이 1194평이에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는 이 길도 굉장히 여유가 <laughs> 느껴지고, 정말 진짜 삶의 여유가 느껴지고, 너무 진짜 수려한 자연 경관이 이렇게 바로 앞에 쫙 펼쳐져 있고, 이 정원수들도 굉장히 예쁘지만 이 주변으로 이 낮은 산들에 둘러싸여서 너무 포근해요, 느낌이. 이 텃밭이라고 얘기하기에는 조금 규모가 <laughs> 커요. 밭이라고 얘기하겠어요. 네, 앞에 밭을 쭉 둘러보면서 한번 투어를 한번 해볼게요. 깻잎이 이 정도면 다 못 먹지 않아요? <laughs> 엄청 많아요. 엄청 많고, 요건 땅콩인 것 같아요. 맞죠?
고구마.
아, 고구마예요? <laughs> 깻잎, 고구마, 뭐 고추 이것저것 많이 심어 놓으셨어요. 이건 무슨 나무예요?
호두나무.
아, 호두. 호두 원래 딱딱한 거 아니에요?
딱딱해요.
아, 저기 있구나.
요 과피를 벗겨내면은 딱딱한 알맹이가 나와요.
네. 와. 자, 이 호두나무 뒤쪽으로 정자가 보이고요. 그 옆쪽으로도 여러 가지 과실수들이 많은 걸로 보여요, 지금. 그리고 이 과실수 앞쪽으로 또 멋진 비닐하우스를 잘 해놓으셨어요. 저 안쪽으로는 농자재 창고가 보이고요. 이 바깥쪽으로는 이제 농작물들 이렇게 잘 심어 놓으셨어요. 이거 같은 이제 깨를 말려서 이제 11월쯤에 탁탁탁 털어갖고 들깨 나오면 이제 들기름도 짜먹고 그러면 될 것 같고요.
참깨예요.
참깨예요? 아, <laughs> 이럴 수가. 이거 이제 참깨 말리는 건데 이제 잘 마르면 털어갖고 참기름도 짜먹고 그러시려고 이제 잘 말리시고 계시는 거고, 끝에 건조기도 있고 뭐 방울토마토도 있고 창고도 있고 정말 없는 게 없어요. 이야, 너무 잘 해놓으셨다. 와, 우측으로 물소리가 나갖고 보니까 땅에서 나오는 물이, 지하수가 이렇게 돌을 파고 흐르고 흐르고 몇 단으로 흘러서 대나무를 타고 쭉 가갖고 이 연못까지 흘러가는 거예요. 예쁘죠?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멋진 정자가, 팔각정자가 딱 있습니다. 저 정자에 앉아서 한잔하고 싶네요.
정자가 있는데 정자가 열쇠가 있어요. <laughs> 재밌네요. 여니까 이렇게 와, 관리가 잘 된 건지 아니면 최근에 뭐 수리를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이 정자 주변으로 이렇게 창호를 다 설치해서 비바람 다 피할 수 있고 안에서 굉장히 아늑하게 있을 수 있게 문까지 다 달아 놓으셔갖고 굉장히 신식 정자입니다. 지금 보니까 가까이 가서 봐야겠는데 여기도 이 길이 안 좋은 흙길이 아니라 콘크리트 포장도로가 있어요. 요렇게 미음자로 주택 앞에 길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음자 안에는 이렇게 농작물들이나 이제 텃밭 식물들이나 이런 것들, 쌈채소들 심어 먹는 공간이고, 지금 보이는 이 펜스 있는 데까지가 다 우리 토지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앞에 밭이랑 이 길 난 부분을 이렇게 거니는 것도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이 주변 경관이 좋다 보니까 굉장히 좋고, 아주 얕은 경사에, 이 밑에는 경사가 아니에요. 평지예요. 약간 이제 한 턱 올라가면 그보다 한 턱 더 위에 우리 주택이 지금 멋지게 보여요. 우리 주택은 토지 면적 1194평에 건평이 65평이고요. 건축 면적 자체는 51평이에요. 연면적으로 65평이고, 조적조 건물의 향이 남동향이에요. 가장 좋아하시는 남동향이고, 난방 방식은 가스고요. 방이 안에 많아요. 방이 7개나 돼요. 그리고 욕실은 3개가 있고요. 지금 건령은 조금 됐어요. 지금 99년도에 준공이 나서 지금 한 나이로 따지면 한 23살 정도 됐는데 내부 상태는 안에 들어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볼 건데 올라와 보니까 또 공간이 더 있어요. 지금 좌측에 보이시는 건물이 본관이고 그 옆쪽에가 이제 별관이에요. 그 본관 앞쪽에도 이렇게 와, 여기서 가족분들끼리 둘러 앉아갖고 식사를 하면 와, 이거 뭐 왕좌의 게임인데요, 완전히. 자, 별관과 본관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두 군데가 있는데 여기 보이시죠? 이거 해태. 식물 해태가 이렇게 양쪽에서 계단을 지켜주고 있고요. 넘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잘 지켜주고 계시고요. 저쪽에는 진짜 집에 돈을 가지고 오는 복두꺼비 두 마리가 이렇게 계단 위쪽에 이렇게 딱 배치해 있어요. 저기는 새끼도 났네요. 등 쪽에 <laughs> 새끼도 있어요. 이 앞쪽 공간을 통해서 이제 주택으로 들어가 볼 건데, 중문을 통해 들어오자마자 펼쳐지는 공간이 바로 거실이에요. 큼지막하죠? 그리고 저기 보이는 이제 정겨운 난로. 이게 난로 뒤쪽으로 보니까 원래는 벽난로가 있었어요. 벽난로가 있었는데 솔직히 나무 이렇게 계속 집어넣고 떼는 것보다 이게 편하죠. 예. 뭐든지 시골 생활은 하나라도 조금이라도 더 편한 생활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난방 방식, LPG 난방과 이 연탄난로 같이 쓰신다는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 난로 옆쪽으로 우리 토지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이제 거실 전경이 펼쳐져요. 열어드릴게요. 자, 거실 건너편으로 있는 주방도 <laughs> 주방이 엄청 커요. 이게 느낌이 뭐냐 하면 저희가 이제 시골에 가면 전형적으로 이제 큰 집 갔을 때, 시골에 있는 큰 집 갔을 때 그런 느낌 있잖아요. 널찍해서 이제 온 가족들이 여기서 북적북적 대면서 요리도 하고 음식도 하고 냄새나 그러면 이제 주방문 <laughs> 닫고, 예, 어머니들 이 안에서 요리하시고, 네, 생각만 해도 너무 재밌습니다. 네. 이 거실 그 맞은편 쪽으로는 이쪽으로는 이제 안방이랑 화장실 그리고 작은 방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어요. 안방 쪽에 한번 볼게요. 일단 가장 앞쪽에 있는 앞마당을 바라보고 있는 쪽이 안방이고요. 공간이 꽤 커요. 50평대 아파트의 안방 크기 정도 되고 기역자 형태로 창호가 다 뚫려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창호 맞은편 쪽으로 붙박이장이 있어서 뭐 옷이나 이런 것들 보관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하시고 뭐 새로 장을 짜셔도 괜찮을 정도로 공간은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가운데는 이제 욕실 겸 화장실이 이렇게 있어요. 욕실 겸 화장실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보시면 안에 크기는 일반 30평대 아파트 욕실 겸 화장실 크기의 거의 한 1.5배에서 2배 크기예요. 작은 방 같은 경우에는 창호가 약간 서쪽을 바라보는 방향인 것 같아요. 이 거실 쪽이 남동향이다 보니까 이쪽은 서쪽이고요. 이 작은 방도 크기로 보면 20평대나 30평대 아파트의 안방 크기 정도 돼요. 작지 않아요. 그리고 이 오랜만에 이제 시골에 와갖고 저희 이거 어렸을 때 이런 장면 많이 보지 않았어요? 여기 어렸을 때 여기 숨어갖고 숨바꼭질하고 그런 거 기억 안 나세요? 네, 그런 놈이에요. 그런 놈. 옛날에 있던. 아, 너무 정겹다 여기. 그리고 1층 공간은 다 둘러보셨는데 계단을 올라가기에 앞서서 계단 옆쪽에 이렇게 시골 살면 공구 많이 필요하시죠? 보관함 필요하시죠? 이렇게 벽 쪽에 쫙 나열을 해놓으셨고 문을 이렇게 열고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계단을 통해서 이게 올라오니까 이 공간을 통해서 좌측 우측 방이 나뉘어요. 방이 나뉘고 지금 올라왔을 때 제가 느끼는 감정은 뭐냐면 지금 보시면 이 천정이나 벽지 보세요. 이 벽지가 약간 옛날 걸 발라놔서 그렇지 곰팡이나 이런 자국이 한 개도 없어요. 향이나 통풍이나 이런 것들 단열이 엄청 잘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저희가 이제 이 촬영을 하면서 너무 재밌는 게 뭐냐면 이제 시골에 와서 이제 찍잖아요. 촬영을 하는데 자, 이제 등 보시면 등이 왜 안 켜지지? 왜 안 켜지지? 그랬는데 등이 나간 건 맞아요. 근데 이거 오랜만에 보지 않으세요? <laughs> 아, 너무 신납니다, 저 오늘. 옥상이라면 옥상이고 2층 테라스라면 테라스라고 말할 수 있는데 2층에 있는 한 2층이 14평 정도 돼요. 이 14평의 공간을 제외한 나머지가 이렇게 옥상 공간으로 쭉 있어갖고 여기다 고추나 이런 것들 농산물도 말려도 괜찮을 것 같고, 전원주택 중에서 다들 이제 하나씩 따지시는 게 여기 태양광이 있냐 없냐잖아요. 우리 주택 있어요.
3kW.
네, 3kW나 되는 태양광 시설 해놓으셨어요. 우와, 저 보셨죠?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우리 주택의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여기는 더 이상 개발이 안 돼요. 개발이 안 되고 내 주택만 재축이나 개축을 할 수 있는데, 저희가 2층 테라스에 나와서 보는 저 옆집 보이시잖아요. 저기는 일단 고치셔갖고 다 바꾸신 거예요. 재축을 하신 거예요. 아예 부수고. 저렇게 같은 면적으로 재축을 했을 때 누구나 원하는, 꿈꾸는 그런 전원주택이 나올 수 있다는 거, 그게 우리 주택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자, 이번에는 황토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중문 통해서 이 거실 공간 들어오시면 제가 정말 특이하게 느낀 게 뭐냐면 이 바닥이에요. 저 이 바닥재가 뭔지 모르겠는데 약간 삼베 같은 재질의 천재질의 이 바닥이 깔려 있어요. 와. 그리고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진짜 황토예요. 이게 난로일 거 아니에요, 이게. 예, 저쪽이 연통이고 난로고 여기다 이제 화로를 갖다가 나무를 몇 개 이게 떼놓으면 연기가 자연스럽게 절로 나갈 수 있게 황토 벽난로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뭐 난로 안 필 때는 그냥 여기 앉아서 어우 <laughs> 좋네요. <laughs> 좋아요. 와, 여기서 이제 두부김치 하나 해갖고 <laughs> 상 차려놓고 한잔 하면 진짜 그 기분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주종은 뭡니까?
아, 소주죠.
막걸리 아니에요?
<laughs> 아, 막걸리도 괜찮죠. 지금 이 거실 공간에서도 바로 앞을 바라볼 수 있는 이 큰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좌측에도 작은 창호가 있어서 이 시야감이 굉장히 좋아요. 별관도 굉장히 시야감이 좋고 그 찜질방으로 쓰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 안에 공간이. 우리 주택가 토지는 20억에 나왔던 매물이에요. 하지만 이제 5억 5천 내려서 14억 5천에 빨리 정리를 하시려고 가격을 확 내리셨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천의 자연을 누리면서 사실 분, 그리고 이 주택을 만약에 뭐 리모델링이나 이런 게 싫다 그러면 재축, 개축 하셔갖고 누리실 분들, 그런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